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책은 어린 시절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해주는 포리스터 카터의 내 영혼의 따뜻했던 날들입니다. 포리스터 카터는 옥스퍼드에서 태어났으며 체로키 인디언의 혈통을 이어받았는데 그것을 자랑스러워했답니다. 작가로서 출발한 것은 사십팔 세가 되었을 때부터이고 처녀작인 텍사스로 가다는 영화화 되었습니다. 내 영혼의 따뜻했던 날들은 일종의 자서전적인 소설로 발간 초기에는 별다른 주목을 받지 못했으나 작가 사후 십이 년이 지났을 때 제일 회 애비상을 수상했으며 작은 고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책은 잃어버린 순수함, 자연 속의 따뜻한 교육, 사랑과 성장의 이야기로 사람들에게 공감을 주는 인간적인 기록이기도 합니다. 아동문학처럼 읽히지만 어른을 위한 치유와 성찰의 이야기로도 매우 깊은 울림을 줍니다. 다섯 살 소년 리틀트리는 부모를 잃고 체로키적인 외조부모와 함께 산속에서 살게 되는데요. 외조부모는 슬픔과 이별 속에 있는 그에게 자연과 더불어 사는 삶, 체로키 인디언의 이해, 인간다운 삶의 방식을 가르치며 마음을 키워가도록 합니다. 그렇게 리틀트리는 산속의 고요한 삶 속에서 자연과 공존하는 법, 사람을 존중하는 법, 삶의 아픔을 견디는 법을 배워가며 자연 속에서 사랑 속에서 아주 천천히 그러나 따뜻하게 어른이 되어갑니다. 또한 사회적 편견과 인종차별을 겪지만 조부모의 사랑을 통해 상처를 이겨내고 성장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읽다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문장으로 우리의 내면에 잠든 순수와 마주하는 조용하고도 깊은 여행을 함께 떠나볼까요? 자연은 늘 진실을 말한다. 우리는 그 진실을 이해하는 법을 배워야 해. 사람이 혼자 있을 줄 알면 사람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되지. 배움은 책 속에서만 있는 게 아니란다. 땅을 밟고 바람을 듣고 새와 이야기할 때 너는 가장 중요한 것을 배우게 될 거야.
지난 일을 모르면 앞일도 잘 해낼 수 없다. 뭔가 좋은 일이 생기거나 좋은 것을 손에 넣으면 무엇보다 먼저 이웃과 나누도록 해야 한다. 그렇게 하다 보면 말로는 갈 수 없는 곳까지도 좋은 것이 퍼지게 된다. 영혼의 마음은 근육과 비슷해서 쓰면 쓸수록 더 커지고 강해진다. 마음을 더 크고 튼튼하게 가꿀 수 있는 비결은 오직 한 가지, 상대를 이해하는 데 마음을 쓰는 것 뿐이다. 사랑했던 것을 잃었을 때는 가슴이 뻥 뚫린 것처럼 마음이 아프다. 그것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아무것도 사랑하지 않는 것 뿐이지만 그렇게 되면 항상 텅 빈 것 같은 느낌 속에 살아야 한다. 사랑은 말이 아니란다. 사랑은 함께 있는 시간이야. 세상은 너를 아프게 할지도 몰라. 하지만 사랑을 안다는 건 그 아픔을 껴안는 거란다. 이 세상에서 정말 좋은 것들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란다. 예를 들면 신뢰, 웃음, 그리고 함께 있는 평화. 가장 슬픈 건 진실을 아는 사람들이 점점 적어지고 있다는 거란다. 슬픔이 오면 도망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여야 해. 그게 지나가고 나면 마음은 더 단단해져 있단다. 마음이 아프면 숲으로 가렴. 나무는 아무 말 없이 너를 감싸줄 거야. 사람들은 자꾸 소리를 키우지만 진짜 중요한 말은 조용히 말해도 들린단다. 삶이란 건 언제나 내가 준비되었다고 느낄 때 시작되는 게 아니야. 진짜 가난은 가진 게 없는 게 아니라 나눌 마음이 없는 거란다. 너는 너대로, 세상은 세상대로 흐르게 둬라. 억지로 맞추려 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는 법을 배워야 해. 바람은 늘 지나가지만 바람이 남긴 소리는 마음에 오래 머문단다. 우리가 남기는 가장 큰 흔적은 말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냈느냐 하는 거야. 오늘은 포리스터 카터의 내 영혼이 따뜻했던 날들을 읽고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잊곤 하죠. 사랑은 가르침이 되고 침묵은 위로가 되며 자연은 늘 곁에 있는 스승이라는 걸요. 이 책은 어린 소년의 눈을 통해 우리가 놓쳐버린 삶의 본질을 조용히 일깨워줍니다. 리틀 트리가 경험한 내 영혼이 따뜻했던 날들은 사실 우리 모두가 깊이 바라고 있는 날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어떤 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가는 길이 과연 맞는 걸까 하고 말입니다. 그럴 때 리틀 트리에게 외조부가 한 말이 마음에 와 닿습니다. 내가 누군지를 알고 마음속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걸 하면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해도 괜찮단다 라고 건넨 말은 우리에게 작은 용기를 줍니다. 오늘도 이 책의 이야기 속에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분명히 따뜻했던 순간들이 우리 삶 속에도 조용히 스며들기 바라고요. 세상이 뭐라고 해도 여러분의 마음속 울음을 따라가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